Don't forget to subscribe.
만우절이지만 구라칠 사람이 없지. 아, 줄리아? 줄리아는 뭐... 음. Going east. 히치하이킹 하는 것 같은데. 와, 이천삼백오 승? 하, 게임을 얼마나 많이 한 거야, 저 사람. 게임을 저렇게 많이 했는데 오버로드까지밖에 못 올라갔어? 어, no skip을 해?
Anybody else want a piece?
Wanna peace? 어? 잠깐만, 저 이상한 저 데미지 때문에. 어, 아. 됐어. 좋았어. 죽었어. 좋았어. 걸렸어. <laughs> 바보 같은 녀석. 어? 어, 저 하단이구나. 아씨, 그지 같은 거. 좋았어. 질 수 없다. 안 되지. 좋았어. 아! 오케이, 좋았어. 받아주시려나. 믿겠습니다. 오, 받아줬어. 이제 갬부 갈 수 있겠다. 갬부 가자. 갬부를 향해 달려가. 갬부, 갬부. 오, 적극성이 올랐어. 적극성 B. 아니, 콤보 데미지가 C면 어떡해. <laughs> 오케이, 승진. 다시 시작된 승진. 지금 보니까 저거 코스튬, 저 줄리아 코스튬 스파, 스파 나오는 캐릭터 아닌가? 오케이. 어. 좋았어. 죽어, 임마. 죽어. 사핑이면은 반응 소통을, 반응, 어, 에? 어? 이상한 거 쓰지 마. 아. 안 돼, 안 돼. 응? 좋아. 강한 콤보. 좋아. 이제 막 걸려주니 말이야. 얼마나 편하고 말이야. 이렇게 말이야. 하단이란, 어? 중단이란 말이야. 아니란 말이야. 죽었단 말이야. 하단이란 말이야. 어? 좋았어. 강력한 콤보. 어? 어? 안 돼. 아, 진짜. 집중하자. 오케이, 마지막 라운드니까 집중할게요. 아! 아, 씨! 오케이. Thank you spirit? 어디서 <laughs> 말이야. 하... 그래도 아직 승진이겠지? 뭐야, 제가 승진이네? 역승진이구나. 안 되겠네. 좋아.
응, 저거 아는구나. 아, 저거 알면서 계속 맞네. 아, 저것도 알면서 맞아. 아, 죽진 않을 텐데. 난 무서우니까. 레이지 쓰고 째는 척하면서 달려가지고 하단. 개. 개 뜨지. 그러면 그렇게 delay 큰 거 넣으면은 뜬다니까? 오케이, 걸렸어. 좋아. 좋아. <laughs> 쉽게 내줄 수 없지, 승단을. 뿅뿅뿅뿅. 아, 씨, 어딜 가니. 어? 아씨. 어, 또 죽는 줄 알았네. 아, 끝인 줄 알았네. 아, 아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어? 아, 이거 안 해. 죽어. 어. 죽어. 좋아. 뿅뿅뿅뿅. 좋아. 과연? 와, 씨. 지가 승단 못하니까 안 받아줘. 역시. 음. 예. 일단.